빌레몬서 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빌레몬을 위한 기도 제목, 이 믿음의 교제가 효력을 발휘하고 열매 맺기를 원하는, 소망하는 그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 빌레몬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열매 맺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기도죠. 그래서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제 사도 바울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아는 가운데, 즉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닫는 그 가운데 믿음의 교제가 역사하고 열매 맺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가운데 있는 선, 즉 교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한 것, 좋은 것들을 깨달아 아는 그 지식을 통해서 바로 믿음의 교제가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또한 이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이 지식은 체험적인 지식이고, 그래서 이것은 믿음을 통해서 시작이 되어서 또한 체험에 이르게 되고 실제로 이제 체험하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그 행동, 그 결과를 맛보게 되면은, 실제로 경험하게 되면은 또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게 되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그렇게 알게 되면 더 그것을 갈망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믿음과 경험의, 체험의 이런 계속되는 선순환을 통해서 점점 자라가는 것이 바로 이 선에 대한 깨달음 지식이죠. 또 그것을 통해서 이제 믿음의 교제가 실제로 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선을 깨달아 아는 것은 믿음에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체험에 이르게 되는 지식이다. 우리가 나누었습니다만, 이 체험이라는 것은 실제로 또 체험하게 되면은 이 선순환을 이루게 되는 이유는 실제로 또 체험해 보면은 내가 원래 믿었던 것보다 훨씬 더 그것이 선하고 나에게 좋고 유익하고 행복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가 항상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은 내가 지금까지 알고 깨닫고 체험한 것보다 무한하게 더 크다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할 때 하나님 또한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죠. 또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우리가 아는, 실제로 지금 아는 것보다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지극히 작은 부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은혜로우신 분인지를 아는 것은 아주 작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또한 우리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믿었는데, 주님이 선하심을 믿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주님이 그런 분이 아니었다. 난 주님의 은혜를 바랬는데 내가 기대하고 예상한 것보다, 내가 소망한 것보다 주님이 좋은 분이 아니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럴 수가 있어요. 사실 뭐 사람들은 좀 더 이렇게 가까이 친밀하게 지낼수록 그 전에 보이지 않던 단점들이 보이게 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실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작을 때는 항상 하나님에 대한 불필요한 또 잘못된 오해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죠. 역설적으로 믿을수록 믿는다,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내가 믿을 수 없는데, 믿기 어려운 상황인데 내가 더 믿는다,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사실은 그 반대예요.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내가 이 선을 깨달아 아는 그 체험적인 지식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는 당연하게 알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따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믿음이라고 하면은 믿을 수 없는데 내가 믿어줘야지, 뭐 자꾸 이런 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생각한단 말이죠. 세상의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믿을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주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믿고 순종해야지, 이런 의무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믿음이 적을 때예요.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를 때라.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실제로 체험을 해보면은 세상의 일은 믿고 갔는데 내 믿음과 소망대로 되는 일이 잘 없죠. 대부분은 내 믿음과 기대와 소망을 충족시켜 주지 못합니다. 그게 우상이고 그게 세상이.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기대와 믿음과 소망보다 항상 우리가 체험해 보면은 하나님 항상 더 좋으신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때서야 진정으로 참된 믿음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은 회개하는 믿음이 뭐냐면, 아, 내가 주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인지 모르고 또 주님이 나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지 모르고 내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진작에 순종하지 못했구나. 그래서 믿음이 적을 때는 내가 믿기 어렵지만 내가 주님 말씀이니까 믿어야지 의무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실제로 체험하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체험하게 되면 내가 당연히 이거 믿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진작에 믿지 못했을까? 정말 바보 같고 어리석고 미련했다. 무지했다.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인데 나는 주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라고 할 때 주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가는 우리 마음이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돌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달아 아는 자리 가운데 자꾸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체험과 경험을 정상적인 믿음의 성장의 과정에 이르면은 내가 지금까지 주님이 사랑하고 주님이 정말 좋으신 분인데 알았는데 또 새롭게 주님을 만나고 나면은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을 만나고 나면, 야, 내가 아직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얼마나 큰 것인지, 주님의 나를 향하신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주님의 선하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 얼마나 좋은지 내가 아직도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 자꾸 이거 깨달아 가야 돼. 그게 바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믿음. 예. 그렇게 믿음의 회개를 하면은 진정한 회개에 이르게 되면은 더 이렇게 주님의 선하심을 갈망하고 되고, 또 내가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선하심을 믿고 주님의 뒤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항상 더 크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믿음의 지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과 체험의 선순환이 이제 일어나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아는 것은 믿음의 지식 가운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믿음의 지각이에요. 지각. 지식과 지각이 뭐가 같으냐? 지각이라는 것은 실제로 그것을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거죠. 감각으로 실제로 그것을 체험하는 지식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믿음의 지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은 이 빌레몬이 이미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죠. 근데 사도 바울이 6절에서 왜 이렇게 기도합니까? 바로 이미 그가 사랑과 믿음을 통해서 경험한 것들이 더 통해서 더 큰 믿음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도록 믿음의 선순환을, 믿음과 체험의 이 선순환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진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긴다, 빼앗길 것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빈익빈 부익부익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참 뭐 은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믿음이 이렇게 선순환이 시작되면은 점점점 가속도가 붙게 돼. 그래서 눈덩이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의 은혜에 대한 그 은혜가 더 경험이 더 커져가게 되고 그러면 그만큼 믿음의 지식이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쉽게 말하면은 차 시동 걸듯이 엔진에 시동을 걸듯이 바로 그렇게 시동이 걸려야 돼요. 이 믿음과 체험의 선순환에 시동이 걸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어렵단 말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차를 시동 걸 때 사실은 배터리가 가장 많이 소모됩니다. 한 차가 한 10분 정도 달려야지 그 배터리가 시동 걸 때 소모된 전기를 충전할 수가 있는데, 그 일반 또 엔진 시동 걸 때도 마찬가지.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처음에 믿음이 어렵지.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점점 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하신 좋은 것에 대한 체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바로 믿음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사실은 믿음이 성장할수록 믿음은 더욱더 쉬운 것입니다. 더 쉬워지는 것입니다. 더 즐겁고 우리를 기쁘게 만드는 것이 믿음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근데 처음에 힘들다고 해서 자꾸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은 절대로 발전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결국 그 있는 한 달란트도 빼앗긴 것처럼 오히려 후퇴하게 되고, 그래서 단순히 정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믿음이 정체하면 오히려 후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을 깨달아 아는 그 선순환을 일으키는 그 가속도를 붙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성령의 역사에 믿음으로 응답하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은 대신에 그 반대로 움직이게 하는 힘이 우리 안에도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교제가 자라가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빨리 성장해서 그 성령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가 그것을 방해하는 힘보다 더 크도록 우리 더 큰 자리까지 나아가야 돼요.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과정이 이제 어렵죠. 그러나 일단 성령의 역사가 더 이렇게 우리 가운데 크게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쉬워지는 거죠. 그게 바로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을 하면은 믿음이 어릴 때는 내 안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보다 그것을 거부하는 내 불신의 힘이 더 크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 불신의 힘을 성령의 역사, 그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바로 그 선을 깨달아 아는 그 지식에 이르는 믿음의 지각이 그걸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내 안에 있는 불신의 힘보다 더 크도록 큰 자리까지, 크게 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데 이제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 뭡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불신의 힘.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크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죄와 사망의 권세도 다 이기시는 분이에요. 말 그대로 빛이 비치면 어두움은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거예요. 이 게임의 상대가 안 돼요. 싸움 자체가 사실은 상대 안 됩니다. 하나님과 죄와 사망의 권세는 사실 싸움의 상대가 안 돼요. 예. 근데 왜 우리 안에 그런 문제가 생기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따라가지 않고 내가 죄와 사망의 권세를 따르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무엇을 믿느냐가 우리 안에 그 나를 지배하는 힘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지 않는 것은 내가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뭘 믿지 않느냐? 핵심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는다는. 그러니까 하와가 이제 그런 하와가를 통해서 이제 죄가 시작될 때 바로 원죄가 바로 그것이죠. 뱀이 유혹한 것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너희가 손해를 봐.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 줄 아니까 하나님 일부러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나쁜 거라는 거예요. 너희들한테 불이익이 가고 너희가 손해보고 너희가 희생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게 뱀의 유혹이에요. 그게 원죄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불신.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예수님을 따르면 막 십자가를 지고 막 죽을 것 같고 희생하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아, 이거 뱀이 주는 생각이구나. 내 안에 아직도 이런 불신이 가득하구나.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따르면서도 기쁜 마음으로 따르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우리 안에 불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무슨 희생이고 헌신이고 손해보는 것처럼 생각되고, 그래서 내가 어쨌든 내가 뭐 이걸 통해서 내가 뭐 보상을 받아야 되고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 거 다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다 원죄예요, 원죄. 근데 우리가 우리 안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은 그만큼 그건 다 원죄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죄를 따르는 생각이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 안에 주님을 따르면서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힘들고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다 원죄 뿌리에서 나오는 뱀의 유혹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 힘든 거에 사실은 우리가 잘 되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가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지니까 사탄이 그것을 시기 질투해서 그렇게 못하도록 가로막는 거죠. 우리의 눈을 속이는, 못 믿도록 자꾸 이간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의 교제가라고 할 때에 빌레몬의 오네시모에 대해서도 네가 지금 주위에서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을 이제 오네시모에게도 네가 그렇게 나누어 주도록 하고, 그래서 네 사랑과 믿음에 오네시모도 참여할 수 있도록, 너의 사랑과 믿음을 오네시모도 받을 수 있도록, 그게 이제 믿음의 교제죠. 믿음, 그렇게 하라. 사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을, 그런 열매를 맺기를, 네가 그런 힘을 얻어서 그런 열매를 맺기를 사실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 희생이고 헌신이고 뭐 손해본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절대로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이게 오네시모를 단순히 노예에서 해방시켜주는 일이라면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손해본다는 생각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야지 뭐 이렇게 의무감으로 할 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은 단순히 오네시모를 해방시켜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주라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노예에서 해방시킬 뿐만 아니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형제처럼 사랑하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파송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말 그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야, 이게 정말 선하고 기쁜 일이다, 좋은 일이다. 단순히 오네시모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정말 좋은 일이다, 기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또 교회에서 많은 일을 하는데 우리 가운데 정말 이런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깨달아 아는 참된 믿음의 지각이 있느냐, 그리고 그런 믿음의 지각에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있느냐, 그런 믿음의 지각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려고 하니까 교회 안에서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믿음의 교제라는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에 대한 믿음의 지각이 없으면은 하기 어려운 겁니다. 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냥 읽으면은 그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원문상의 의미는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아는 가운데 믿음의 교제가 역사한다는 거죠. 열매를 맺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무엇보다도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데 내 안에 아직도 그 뱀의 소리가 가득하지 않은 거예요. 왜 선하신 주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손해고 희생이고 헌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에 아직도 우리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헌신하셨다고 믿으면서 그런 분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에서 이야기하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아끼시겠느냐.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믿음을 진지하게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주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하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정말 제대로 깨달아 알 수 있는 주여 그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지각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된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